찬송가 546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말씀은 열왕기하 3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열왕기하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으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18째 해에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해 동안 다스리니라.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 왕이 이스라엘 왕을 배반한지라. 또 가서 유다의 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과 유다 왕과 에돔 왕이 가더니 길을 둘러 간 지 7일에 군사와 따라가는 가축을 먹을 물이 없는지라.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있도다 하는지라. 이에 이스라엘 왕과 여호사밧과 에돔 왕이 그에게로 내려가니라. 아멘. 거룩한 주일날 첫 시간부터 주님 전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3장 바로 앞 9절 2장 25절은 엘리야를 뒤를 이은 엘리사가 사마리아로 돌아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끝나고 있었고 오늘 3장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이렇게 기록해 놓은 것은 이제 엘리사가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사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이어서 오늘 본문 1절은 아합의 아들 여호람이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2년간 다스렸다 이렇게 언급하고 있죠. 아합의 아들은 아하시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시야가 아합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는데 결국 이 사람도 아버지의 길을 따라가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죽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형제인 여호람이 오늘 북이스라엘의 또 왕을 이어서 계속해서 나라를 다스리게 됩니다. 사실 아하시야의 아들이 왕이 돼야 되는데 그의 형제 여호람이 왕이 됐다라고 하는 것은 아하시야에게 아들이 없이 아하시야가 죽었다 이런 뜻이겠죠. 하나님은 열왕기상 21장에 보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고 나봇을 죽인 아합과 이세벨을 향해서 너희 아합 가문이 결국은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아합의 집을 단번에 이렇게 제거하지 않으시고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여호람을 오늘 왕으로 세우십니다. 그럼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바로 서고 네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북이스라엘을 좀 다스려라. 그러면서 끝없이 기회를 주시는 거죠. 왕위에 오른 여호람은 나름대로 종교개혁을 거행합니다. 2절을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절 시작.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그의 부모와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습니다. 아멘. 그는 아버지 아합이 만든 바알의 주상을 제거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 아합과 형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징계로 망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섬기던 바알이 참 구원자가 되지 못하는구나, 아마 이 사실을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바알을 섬기면 섬길수록 나라가 혼란스럽고 아람과의 전쟁에서도 패하고 고통을 겪는 것을 보았기에 아마 이 여호람은 바알의 주상을 없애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결정하게 된 것은 하나님을 향한 어떤 뜨거운 신앙이 동기가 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자신을 위한 개혁이었고 효과적인 국가 통치를 위한 한 방편이었을 뿐입니다. 왜냐하면 진실한 회개와 온전한 돌이킴이 그 안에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성경은 그가 그의 아버지 아합만큼 악한 왕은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진실한 왕도 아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 나쁜 죄를 짓지 않았을 뿐 하나님 앞에 어떤 적극적인 믿음을 쌓으면서 선을 행하거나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일에는 그 역시 실패했다, 그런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천국문 가까이에 나오는 것이 멀리 떨어져 있는 것보다 훨씬 아름답고 복된 일이지만 가까이에 있기만 할 뿐 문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것은 멀리 있는 것과 본질적으로는 다르지 않은 불행입니다. 그러기에 2절 말씀에 이어 3절 말씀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 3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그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똑같이 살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삶이 어떠합니까? 혹시 겉으로 봐선 기독교 신앙인처럼 말하고 행동하지만 혹시 우리 속에는 너무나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시편 1편 1절에서처럼 복 있는 자의 길을 걸어가기로 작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기로 결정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죠. 그렇다고 1절 말씀에만 머문다면 우리는 오늘 본문 여호람과 같이 그냥 의롭게 살려고 남들에게 내비치는 정도의 삶을 사는 것밖에는 더도 덜도 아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계속해서 뭐라고 증거하냐면 오늘 시편 1편 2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방법과 죄악의 자리에 서지 않기로 한 만큼 그때부터는 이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쁨이 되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고 또 우리의 인생의 동기가 되지 않는다면 결국 그 삶도 빛 좋은 개살구이고 좋은 허울 좋은 그냥 겉모습만 기독교인으로서만 살아갈 뿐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 것을 넘어서 죄의 길에 서지 않는 것을 넘고 오만한 자리에 머물지 않는 것을 넘어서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말씀대로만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온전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람의 첫 번째 행적이 무엇일까? 그가 왕이 돼서 해놓은 것이 무엇일까? 그게 바로 모압 정벌이었어요. 모압 정벌.
여러분, 솔로몬은 처음 왕이 되었을 때 뭐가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했어요. 너무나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모압 정벌이었어요, 이 사람은. 여러분, 모압은 아합의 죽은 후 혼란스러운 그 틈을 타서 이스라엘을 배반했습니다. 힘의 원리로 맺어진 주종관계는 그 힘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 언젠가는 그 관계도 깨어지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성도와 그리스도의 관계는 힘과 위협이 아닌 사랑과 경외심으로 맺어진 영원한 언약의 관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주님은 우리를 배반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또 우리 또한 우리 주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라야 한다는 거죠. 오늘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7절 시작. 또 가서 유다왕 여호사밧에게 사신을 보내 이르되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으니 당신은 나와 함께 가서 모압을 치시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올라가리이다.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그러니까 여호람은 모압의 배반을 응징하여서 다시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 계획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기도하고 묻고 움직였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가 바알의 주상을 제거하는 데는 성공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는 길로 완전히 돌아서지 않았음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신 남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모압을 우리가 함께 치자, 즉 연합군을 형성하여 우리가 전쟁을 하자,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사실 아합 시절부터 북이스라엘과 화친 정책을 취해온 남유다 여호사밧 왕은 이것에 기꺼이 응합니다. 화친 정책 자체는 문제가 아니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시하는 것은 엄연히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여호사밧 역시 모압 정벌 계획에 대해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그냥 승낙을 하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묻지 않고 시작한 전쟁, 이 여호람과 여호사밧의 연합군은 곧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모압을 향해 진격하던 중 에돔 광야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물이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기지만 사실 물이에요. 물. 이때 당시에 물이 없으면 싸울 수가 없잖아요. 결국 물이 떨어져서 다 죽게 된 거예요. 전쟁도 하기 전에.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계획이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의지하는 자들은 결국 예기치 못한 위기가 발생했을 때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오늘 본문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람은 그 위기 속에서 하나님을 부르고 찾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그의 옆에 있던, 그와 함께 있던 여호사밧의 반응은 달랐다라는 거예요. 11절을 한번 우리 본문 읽어볼까요? 11절 시작. 여호사밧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없느냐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의 신하들 중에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전에 엘리야의 손에 물을 붓던 사밧의 아들 엘리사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아멘. 즉 여호사밧이 다행스럽게도 그때 정신을 버뜩 차립니다. 여러분, 이 정도 수준도 감사한 거예요. 위기에 처하고 어려웠는데도 불구하고 고집 피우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떤 위기 상황이 우리 인생에 다가왔을 때, 또 어떤 위험이 감지됐을 때, 어떤 불행이 감지됐을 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조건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길이 있고 거기에 답이 있고 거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그 정도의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요. 버티는 믿음이 아니라 찾는 믿음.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그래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 오늘 여호사밧이 여호와께 물을 만한 선지자가 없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록 군대를 출정하기 전에는 어정쩡하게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고 여호람과 동행했지만 믿음조차 버려두고 떠나온 것이 아니었어요. 믿음이 있으면 언제나 선지자 곧 자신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통로를 찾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종류의 위기라도 그 해결책이 여호와 하나님 그분께 있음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적어도 저와 여러분들은 이 정도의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려울 때, 힘들 때, 위기 때 사람부터 찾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믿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구함에 있어서 겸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그 어디에서도 하나님의 분명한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때로는 그 위기가 잠자던 우리의 믿음을 깨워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향하게 만드는 그런 인생의 도우미 역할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2015년은 위기가 닥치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하나님께 먼저 묻고 말씀하신 대로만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서 저와 여러분들이 위기가 닥치기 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오늘 우리는 아합의 또 다른 아들 여호람의 교훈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여호람은 할아버지 오므리나 아버지 아합처럼 바알신에 매여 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정책적으로 이 일을 선택했을 뿐이지 하나님을 사랑해서 바알을 포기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저희의 삶 또한 여호람처럼 무늬만 기독교인으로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람과 여호사밧의 차이를 다시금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여호사밧이 예전처럼 해오던 북이스라엘과의 화친 정책을 못 버려서 잠시 위기 가운데 몰리게 되었지만, 근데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으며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았을 때 거기서부터 길을 찾아지고 거기서부터 답을 찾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약간의 윤리적인 개선이 아니라 근본적인 영적 거듭남이기에 오늘도 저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 때마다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늘 주님께 먼저 묻고 말씀하시는 대로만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게 하여 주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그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은혜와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이룰 수 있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생명나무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찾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발걸음들이 모아 모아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귀한 예물을 드리 손길마다 축복하시고 저들이 2015년도에 더욱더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삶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